안녕하세요. 교원더퍼스트 서울 중부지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월 교육부에서 발표된 이천이십 년도 학생부 생활기록부 작성 방법에 대한 어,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삼백 장 넘는 그 가까운 자료를요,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 좀 쉽지 않았습니다. 어, 얼마 전 서울 주요 십육 개 대학에서는 현재 고이 학생이 치르는 이천이십이 년도 대입에서, 어, 수능 사십 퍼센트 확대, 또한 학생부 교과 전형이 없던 학교도 학생부 교과 전형을 십 퍼센트 정도 확대한다고 발표했는데요. 현재 고이 학생들, 특히 일반고에 진학한 현재 고일, 고이, 그 다음에 내년에 또 일반고로 진학을, 어, 좀 생각을 하고 있는 중삼 학생들에게, 어, 상당한 고민거리입니다. 어, 수능 확대와 학생부 교과 전형 확대는, 어, 특목이나 아닌 재수생에게 상당히 유리하고요. 일반고 학생들에게는 조금 불리한 제도이거든요. 어, 과거 어느 방송에서 대입 준비 언제부터 하십니까? 라고 물으니까, 어, 육, 칠 세부터 한다는 학부모님들도 계셨습니다. 어, 또 실제 그렇고요. 어, 사실 초등학생들한테는 뭐 좀 그렇지만, 어, 개인적으로 중학생이 되면은, 어, 수능과 학생부 교과 전형 또는 학생부 종합 전형에 대한, 어, 이 제도 분석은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는 학원이나 아니면 공부방 선생님들께서 이러한 제도를 잘 분석하셔서 아이들에게 동기부여하는 게 상당한, 어, 중요한 일입니다. 아, 그럼, 어, 수능과 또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전형이 어떤 학생들에게 준비시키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건 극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 수능은, 어, 서울에서 약 한 사십 퍼센트, 지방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어, 비율로 뽑는다고 가정을 했을 경우 수능은 특목고 삼에서 한 오 등급 학생, 그 다음에 일, 일반고에 한 이, 삼 등급 학생이 준비하면 좋겠고요. 어, 학생부 교과 전형은 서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어, 지방은 약 사십 퍼센트, 뭐 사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뽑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학생부 교과 전형은 특목고 일 등급, 이 등급 학생, 일반고 일 등급 학생들은, 어, 학생부 교과 전형이 상당히 유리하고, 또 학생부 종합 전형은, 어, 서울에서 한 삼십 퍼센트, 지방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뽑는다고 가정했을 시, 어, 특목고 한 삼에서 육 등급 학생들, 그 다음에 일반고 한 이에서 사 등급 학생들이 지원하면은, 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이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아주 중요한 학생부 기록 방법에 대해서, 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도 어, 중고등학교 생활기록부 기재요령, 어, 중고등학교에 대해서 올해 이월 달에 교육부에서 나왔는데요. 오늘은 고등학교 중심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교생활기록부 영역별, 어, 입력 가능 최다 글자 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적사항, 학적사항, 출결사항, 수상경력, 자격증 및 인증취득, 그 다음에 진로희망. 이 진로희망은, 어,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이 학년, 그러니까 현재 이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 이하 학생들은 이 진로희망사항이, 어, 삭제가 되고요. 대신 여기 창의적 체험활동에 진로활동 특기사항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자유학기제는 중학교만 해당이 되고요. 각각 보면은 여기 최다 글자 수가 한글 기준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특히 인적사항에 뭐 특기사항 오백 자가 되는데요. 어, 이 부분이 조금 본인 인적사항에서 뭐 부모에 관한 사항은 전혀 적을 수가 없고 본인 특징만 좀 적을 수 있도록 되고요. 출결사항, 수상 경력도, 어, 수상명이 백 자고 참가인원 이십오 자 이 정도로 되고요. 어, 여기 질, 어, 창의적 체험활동에 이제 진로 특기사항이 들어가는데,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은요, 음, 어, 진로가 없어도 진로를 정하지 못한 경우에도 입력을 한다. 뭐 진로 탐색 중임, 아니면 현재 진로 희망이 없음, 이렇게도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학년도 지금 현재 일, 이 학년의 경우 창의적 체험활동, 진로활동 영역 특기사항 내에 진로희망 분야란에 학생의 진로희망, 뭐 희망직업 이런 거를 입력하되 상급학교 전형 자료는 로는 제공하지 않는다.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유학기제는 중학교에만 해당됩니다. 어, 그 다음 교과학습 발달 상황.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어, 일반 과목 세부 특기, 그 다음에 예술 과목 세부 특기, 개인별 세부 특기, 어, 개인별 특기사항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개인별 특기사항은 현재 삼 학년에만 하나, 하나고요. 어, 교과학습 발달사항이, 어, 상당히 그 학생부에서는 중요한데, 어, 요거 좀 이따가 좀 자세히 알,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독서활동, 그 다음에 행특, 종합, 행동특성 종합의견이죠. 이거는 사실 교사 추천서 역할을 하거든요. 추천서가 없어지면서. 그래서 요거, 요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구 번, 십 번, 십일 번 중요합니다. 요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학년도부터 학생부에 기재할 수 없는 항목이 있습니다. 어, 뭐 조국 사태로 인해서 어, 사교육 유발 이런 거는 뭐 행동특성 종합의견란을 포함하여 생활기록부에 어떠한 항목도 기재할 수 없다. 뭐 각종 공인시험 이런 것도 어, 어떠한 기재할 수가 없고요. 뭐 교외 대회 참석, 수상실적에서 교내는 괜찮은데 교외에서 참여해서 수상실적, 학교장의 허락을 받아 참여한 각종 교외 대회에서 수상한 실적도 기재 불가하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교외 기관 단체장에서 수상한 뭐 표창장 이런 것도 불가하고요. 약간 교외, 교외에서 하는 것은 다 불가합니다. 그 다음에 논문, 뭐 학회지에 투고, 어, 하거나 뭐 발표한 사실 이런 것도 절대 적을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어학연수, 봉사활동 등 해외활동 실적 이것도 적을 수가 없고, 부모, 뭐 친인척 포함, 사회적 경제적 지위, 이거 암시 내용 이것도 어, 적을 수가 없고, 뭐 장학금을 탔다던가 이런 것도 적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뭐 대학에 가서 뭐 어떤 인턴을 했다 이런 것도 절대 적을 수가 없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뭐 여기 참고에 보면은 기관, 그 다음에 교육부 소속 기관, 뭐 시도교육청 직속기관, 그 다음에 봉사활동 뭐 실적의 장소 이런 것도 어, 좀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어, 좀 적어야 됩니다. 네. 또한 그 기재 요령이 신설된 게 있는데요. 고등학교 생활기록부에는 어, 학생이 재학 또는 졸업 예정한 고등학교에서 어, 알 수 있는 내용, 어, 이런 어떤 뭐 학적사항이라든가 수상 경력이라든가 어, 이런 사항을 제외하고는 어떠한 항목도 기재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어, 생활기록부의 서술형 항목은 어, 교사가 직접 관찰한 평가한 내용을 근거로 입력을 하되 어, 학교 교육 계획에 따라서 어, 교육활동 중 교사 지도하에 학생이 직접 작성한 자료는 활용할 수 있다. 어, 그런 게 네 가지, 다섯 가지가 있는데 동료평가서, 자기평가서, 수행평가 결과물, 소감문, 독후감 이런 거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 학부모가 이런 걸 또 다른 학생들한테 요구하거나 그러면 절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자격증 사항에서 어, 고등학교의 경우 자격증의 명칭, 취득사, 취득 사실은 자격증 및 인증 취득사항란에 입력을 하고, 어, 생활기록부의 어떠한 항목에도 입력하지 않는다. 그 자격증 란에만 입력하는 거죠. 사실 인문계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자격증을 뭐 따는 경우가 그렇게 많진 않고, 어, 마이스터고나 뭐 이런 쪽에서 많이 따는데 자격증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음, 그러면 이 각 항목을 누가 기록을 하나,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사실 기록하는 사람에 따라서 본인의 의견이, 어, 좀 이렇게 임, 어, 가, 어, 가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 보면은요, 이 담임교사, 그 다음에 담임교사, 담임교사, 음, 학급 담임교사, 어, 담임교사. 사실 그 담임선생님하고 학생하고, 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담임선생님한테, 어, 어떻게 내가 잘 인정을 받느냐, 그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뭐 공부를 잘하는 학생도 중요하겠지만 어떤 성격, 뭐 활동력, 뭐, 뭐 예를 들어서 임원을 한다던가, 또는 수업 분위기를 좋게 만든다던가, 뭐 유머가 있다던가, 이런 게 사실 무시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 보면은요, 음, 창의적 체험활동 같은 경우에도 동아리 활동은 지도교사가 하고요. 그 다음에 교과 학습 발전사항, 어, 세부능력 특기사항, 이거 상당히 중요하죠. 요거는 교과 담당 교사가 합니다. 그 다음에 개인별 세부능력 특기사항은요, 담임교사가 해요. 네, 방과 후, 요것도 지금 고삼만 해당되고요. 현재 고이부터는 요 방과 후 활동 기재 안 합니다. 이건 중학교고요. 독서활동, 뭐 교과 담당 교사, 담임교사. 행특, 이것도 추천서 역할을 한다 그랬죠. 담임교사가 중요하죠. 네, 역시 담임 선생님한테 어, 학생이 어떠한 모습을 보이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